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나라엠앤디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나라엠앤디 금일 급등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나라 MMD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나라엠앤디 오늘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급등세를 보여주는 거는 이 LG 에너지 솔루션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오늘 엄청 급등하고 있느냐, 이제 그거는 아니에요. 예, 그런데 최근에 이제 많이 올라온 것도 있고, 오늘 이제 중요한 뉴스가 나왔잖아요. 예, 6조 원 규모의 LFP 배터리와 관련된 수주가 이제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어디인지는 이제 뭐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테슬라일 것이다. 그리고 이 테슬라 전기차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ESS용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 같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나라 LMD가 대표적인 LG 에너지 솔루션이 강세를 보여줄 때 올라가는 그런 종목인데, 오늘 이제 이 LFP 배터리 이슈 그리고 ESS 이슈 때문에 이제 오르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이 나라엠앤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뭐 아래 이제 보시다시피 나라 MMD는 LG 에너지 솔루션의 ESS 핵심 부품 공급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지요. 그래서 저 LFP 배터리가 ESS용으로 뭐 거의 뭐 굳어지는 그런 분위기인데, 저게 이제 확실하다라면은 이제 북미 쪽의 ESS 시장을 우리나라 업체들이 이제 잡아먹기 시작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나라 MMD도 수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 나라 MMD라는 종목이 차트가 굉장히 지지부진합니다. 그러니까 지저분합니다. 지지부진한 것보다 보시면은 막 올라갔다 빠지고 이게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올라갔다 빠지는 케이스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사실 이 종목이 강세일 때 매수를 하신 분들은 대다수 물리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물릴 거예요. 정말 여기 빼놓고는 대부분 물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때는 코로나 특수성이 있고, 그래서 코로나 이후로 한 번 빼고는 주가가 강세일 때 매매를 하신 분들은 다 물린다. 100% 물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의하셔야 되고, 이렇게 올라가는 날 매매를 하는 거는 정말 짧게 짧게 하시거나 하루 넘기는 그런 거를 좀 지양할 필요가 있다. 왜냐면은 그 다음날부터 빠지기 시작하니까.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런데 이제 이슈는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만약에 그냥 올라가면은 내게 아닌 거예요. 그냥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 혹여나 이제 오늘 이후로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뭐 하루 이틀 만에 쭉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면은 그때부터는 접근을 해도 무방하다. 그러면은 그때 조정이 나왔을 때 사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슈가 나오면서 이런 급등이 나왔을 때 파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종목이 빠졌을 때만 사는 거고, 올라가서 사는 거는 절대 안 된다. 만약에 성공하더라도 그게 뭐 성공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매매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된통 물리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유의하자. 빠질 때만 관심을 갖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나라엠앤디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